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정명품 다육입니다. 오늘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. 봄비치고 많이 옵니다. 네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오늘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금자구들 금밭을 정리하면서 예, 떨어져 좀 정리해 놓은 거 이렇게 뭐 싹 그렇게 크게 엄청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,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일 먼저 네, 여기 일 번부터 갑니다. 일 번 일곱 개에 일곱 개 십만 원짜리 갑니다. 잘 좀 설명 좀 해볼게요. 네, 첫 번째 아이가 요렇게 예, 금밭을 정리하면서 그래도 자구가 예, 좀, 아, 이런 것들은 좀 어, 자리 비움 하는데 좀 비우고 싼 거 조금 그래도 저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괜찮아요. 이게 잘 크고 나면 어, 또 좋은 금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예, 그렇게 무지도 또 나올 수도 있고요. 예, 그래서 요런 거 두 번째 또 이것도 어, 금이 잘 들었지요. 네, 금이 잘 보이죠. 네, 이렇게 또 하나는 네, 요거는 아주 뭐 오가 가지고 연꽃처럼 잘 생겼어요. 근데 이거 산반금이 살짝 잘 들어 있어요. 네. 그리고 또 요것도 같은 같은 맥락의 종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네, 이런 거 있고, 또 여기는 아주 마리아인데 요거가 에, 엄마가 금이 참 좋았어요. 그래서 여기서 어, 제가 옆에 떼서 놓은 거를 했더니 금이 좀 잘 안 들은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다 올려놨습니다. 앞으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요것도 금이 좀 어, 잘 보이죠? 네, 이렇게 이렇게 잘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마리아금, 요거까지 산반금이죠. 네, 좋습니다. 요거 괜찮네요. 네, 이렇게 네, 이렇게 해서 일곱 개 일 번, 일곱 개 일 번 요것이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<laughs> 십만 원. 하나에 만 오천 원꼴도 안 되네요. 네, 여러분들 보시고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두 번째 이 번도 일곱 개에 십만이에요. 일곱 개에 십만. 이 번도 네, 이 번 첫 번째 아이, 아, 요거 아주 오가서 어, 안으로 봉황처럼 아주 스타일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산반금이 잘 들어가 있네요. 네, 두 번째, 아, 요것도 어, 아, 마리아인데 요것도 어, 키우면 어, 뭐 괜찮을 듯 싶습니다. 네, 잘 보시고요. 네, 이렇게요. 또 여기 또 세 번째 아이, 네, 현재는 금이 잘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키우다 보면 잘 나올 수도 또 있어요. 네. 여기, 아, 요런 건 좀 잘 보이네요. 그렇죠? 네, 이렇게. 또 이것도 산반금이 잘 들어가 있어요. 이것도 괜찮아요. 네. 또 여기에, 아, 이것도 금이 그냥, 어, 괜찮게 보입니다. 네, 여기에, 아, 요거 마리아 금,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예, 일곱 개, 요것도 이 번 일곱 개 십만 원 드립니다. 예, 십만 원, 십만 원이면 <laughs> 비싸지 않아요. 네. 세 번째 아이 봅니다. 세 번째 아이, 아, 이렇게. 이거 삼 번, 삼 번도 일곱 개 십만 원이에요. 예, 첫 번째 이런 거, 두 번째가, 네, 이거 괜찮네요. 네, 이렇게요. 잘 보시고, 제 설명보다도 본인들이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아, 또 요거, 아, 이건 백금이 들어가 있어요. 네, 요것도 발전을 하면, 아, 좋을 듯 싶습니다. 네, 요거 백금 들어가 있죠. 네, 요거 또 산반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. 네, 또 이렇게 해서, 아, 요거는 아주, 어, 요거 괜찮네요. 환엽으로. 네, 환엽이에요. 괜찮아요. 네, 여기, 어, 이것도 괜찮고요. 또 요거까지 이렇게 해서 요거가 또 요것도, 아, 요렇게 해서, 아, 삼 번 일곱 개 십만 원입니다. 예, 다음에는, 아, 사 번 들어갑니다. 사 번, 사 번. 네, 이건 여섯 개 십만 원이네요. 어, 좋은가 보네요. 네, 여기, 어, 금 보여요. 금 잘 보이죠? 네. 이렇게. 보이죠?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, 아, 이것도, 어, 괜찮아요. 네. 또 세 번째, 아, 이것도 잘 보이고요. 어쨌든 그 값어치 하고 있네요. 네, 요런 거 보세요. 그죠? 네, 또 요거, 네, 멋있어요. 여섯 개짜리 좋네요. 네, 그렇죠? 네, 이렇게 여섯 개 해서, 아, 요것도 십만 원이고요. 여섯 개 십만 원. 다음에는, 네, 오 번, 오 번 일곱 개 십만 원이네요. 이건 또, 예, 요게 금이 이렇게, 아, 금이 잘 보이지요? 네. 또 이렇게, 요거, 요것도, 아, 요것도 여러 말이야 비슷하네요. 이것도 괜찮아요. 아, 요건 아주 작아도, 예, 작아도, 아, 괜찮아요. 잘 들었네요. 네, 이런 걸 보세요. 네, 그렇죠? 음, 네, 환엽으로, 환엽으로 산반금이 들어있네요. 네, 요것도, 요건 말이야. 네.
네, 환엽으로, 네, 산반금. 이렇게 해서 일곱 개에 이것도 십만 원입니다. 일곱 개 십만 원. 그럼 하나에 만 오천 꼴 안 되지요. 금이. 그래도 금인데요. 썩어도 좋지라고요. 그죠? 네. 또 여섯 번째. 네, 여기 이것도 일곱 개 십만 원이네요. 네, 여기 이렇게 되고요. 또, 네, 여기도 금, 금 보이죠? 보이시죠? 네. 또 이렇게 가서, 이렇게. 네, 이 아이는 그래도 어, 쌍두가, 쌍두면서도, 예, 금이 그래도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그죠? 이것도, 어, 이것도 환엽이네요. 이렇게 해서, 네, 이것도 금이 그냥 바탕에 잘 깔려 있어요. 네, 이것도 그렇고요. 네, 이렇게 해서, 이게 이렇게 해서 또 이것도, 어, 일곱 개 십만 원입니다. 잘 보시고 하나하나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또 한 일곱 번째, 아, 요것도, 어, 일곱 개 십만 원이에요. 네, 금 그렇지요. 네, 요것도 금이 보여, 보여요. 또, 네, 요거 환엽으로 괜찮, 괜찮아요. 네, 요것도 그렇고요. 네. 네, 보이죠? 네, 이렇게 해서 네, 일곱 번째가 또 일곱 개에 이렇게 십만 원 들어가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덟 번째도 일곱 개 십만 원이고요. 네, 일곱 개 십만 원의 줄을 이루었습니다. 이렇게 작아도 요건 괜찮네요. 작아도 참 좋아요. 네, 네, 요거, 어, 요것도, 어, 색깔이 참 좋습니다. 네, 이런 것들은 저희가 금을, 에, 적심을 해서 따서 자고 나오는 것들을 밭에다 쭉 깔았다가 거기에서 이제, 에, 금이 자주 잘 들은 것들을 그런 거 아이들만 이제 분작업을 해 놓고, 예, 나머지들은 다 이렇게 조그만 분에다 심어서, 예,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네, 이것도, 예, 이렇게 해서 일곱 개 맞죠? 예, 이렇게 십만 원 드리고요. 여덟 번째. 그래서 금을, 어, 이렇게 키우면서 아직 어려서 얘들을 장래를 지금 제가 점을 칠 수가 없지만 어쨌든 간에 얘들은 전부가 금의 자국이기 때문에, 예, 금의 자국이기 때문에, 어, 키우다 보면 절대 배반은 하지 않을 겁니다. 이게 그냥 무지가 아니고, 예, 금의 유전자를 가진 금에서 뗀 그런 자구들이에요. 자구들 키워서 아주 금 잘 들은 것만 저희가 이제 빼서 놓고 덜 들은 것들은 이제 나중까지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, 예, 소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, 어, 이렇게 지금 일찌감치 이렇게 내는 겁니다. 이것도 일곱 개 십만 원이고요. 이제 마지막, 아, 열 번째, 열 번째. 아, 요거 금 좋아요. 네. 좋지요? 네. 괜찮아요. 그죠? 네. 네. 아이고, 좋네요. 이거, 이거 좋네요. <laughs> 하나만 가져도 그 가격 되겠네요. <laughs> 그, 예, 예, 뭐, 그렇죠. 예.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것도 일곱 개에 십만 원인데 사실 참 이거 엄청 좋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소개를 다 해드렸는데 첫 번부터 그냥, 아, 컷, 한, 한, 한 장씩 사진 한 장씩 찍을 수 있도록 제가 확인을 해 드릴게요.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요거 일 번입니다. 일 번. 예, 잘 보시고요. 이렇게 해서 보시고, 네, 됐지요. 그 다음에 요거 이 번입니다. 이 번. 예, 이렇게 해서 사진 키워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또 삼 번이고요. 네, 제가 사진을 잘 나오도록 어떻게 해보겠습니다. 야, 예, 이렇게 사, 사 번 갑니다. 예, 아, 사 번은 여섯 개예요. 왜 여섯 개인지는 아시겠지요? 네, 사 번. 예, 캡처 잘 하셨나요? 네. 예. 그 다음에 오 번 갑니다. 오 번. 예, 오 번도 뭐, 개수가 많, 많아서 나쁜 게 아닙니다. 잘 보세요. 환엽이 두 개씩이나 들어가졌어요. 두 개, 세 개요. 네. 여기, 아, 여기가 육 번이에요. 육 번. 예. 이런 아이들은 참 솔직히 하나만, 환엽 하나만 잘 키워도 그 값이 충분히 나옵니다. 예, 여기 또, 아, 칠 번이요. 예, 잘 보셨나요? 칠 번. 네, 카메라가 흔들리나요? 네. 보셨죠? 칠 번. 그 다음에 팔 번. 팔 번.
예, 제가 자세가 불안정해서 그래서 자꾸 흔들리나 봐요. 죄송합니다. 네, 팔 번. 또 이제, 아이, 구 번, 구 번, 예, 팔 번, 구 번 갑니다. 구 번, 구 번은 어떻게 이렇게 봐드릴까요? 이렇게. 구 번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낫겠죠, 그래도. 아, 사진을 잘못 놨어요. 놓기를, 진열을. 네, 구 번. 그 다음에 십 번, 마지막 십 번 갑니다. 네, 십 번. 네, 잘 보셨죠? 십 번. 야, 십 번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에, 열 세트를 마련해 놓고 열 세트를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네, 또 네, 다음번에는 이제 더 이제 진짜 좋은 금을 한번 올려놓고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, 어, 그때까지 기대해 주시고요. 이거 지금 나쁘다고 그래서 아주 나쁜 건 아니니까 한번 키우시면서, 예, 좋은 금을 얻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그만 끊겠습니다. 예, 오후 즐 남은 시간, 어, 즐겁게 보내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